대한민국 각 지역 유흥업소에서 일하는 호스티스의 수는 현재 약 14만 명. 꺼지지 않는 그들의 화려한 조명 속에 밤마다 그들을 찾는 누군가가 있다.
거의 하루에 룸이 없죠. 손님이 기다릴 정도로 되게 풀살롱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강남 지역은.
강화되는 법 규제에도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는 유흥업소의 불빛들. 그 뜨거운 불빛 한가운데 더욱 뜨거워지고 있는 그들의 현란한 밤. 특종 헌터스에서 공개합니다. 유흥업소들이 즐비한 서울의 밤거리. 꽤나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업소 앞 골목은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는데, 자신의 업소에서 가능한 서비스를 설명하는 마담의 목소리. 점점 세분화되는 유흥업소의 종류들.
뭐 클럽이나 점오, 하드코어, 풀살롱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템프로 가게 같은 곳은 정말 연예인 지망생 될 정도의 미모를 가지고 있는 아가씨들밖에 없는 곳이 템프로예요. 그만큼 술집이 고급스럽고 술 가격이 많이 비싼 곳입니다. 그리고 2차는 없는 곳이고요. 그리고 점오 가게는 템프로보다 좀 아래 가게라고 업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점오 가게는. 그 대신 2차는 나갑니다. 2차 나가, 그 대신 얼굴 아가씨도 퀄리티도 괜찮고 가격도 비싸지만 2차는 가능한 데가 점오 가게고요. 하드코어는 이제 북창동식 하드코어라고 해서 립서비스 하는 술집이고요. 아가씨도 이제 오픈, 옷을 거의 다 벗고 나서 이제 립서비스 하는 스타일이죠.
호스테스 여성의 외모와 서비스에 따라 나뉘는 업소의 종류들. 그 수위 역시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라는데,
강남 쪽에 자기가 유행하는 업소가 풀살롱이에요. 풀살롱이라는 곳은 뭐 생긴 지 이제 한 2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이게 거의 지금 아직 강남 지역에서만 좀 많이 있고요. 풀살롱 시스템은 1시간, 그러니까 시간 타임은 거의 2시간으로 시스템이 끝나요. 끝나고 1시간은 안에서 하드코어처럼, 북창동식 하드코어처럼 그런 시스템을 갖고 와서 1시간은 나가서 구장이라고 말씀하세요. 그 구장이 뭐냐? 모텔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모텔로 가서 이제 1시간은 이제 관계를 가지시면 됩니다. 풀살롱이 정말 손님이 많고, 왜냐? 가격 대비가 워낙 저렴하니까 손님들 많이 찾고 있습니다. 거의 하루에 룸이 없죠. 손님이 기다릴 정도로 되게 풀살롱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강남 지역은.
예약 없이는 출입조차 힘들다는 대호황의 유흥업소들. 제작진은 평소 각종 유흥업소들의 출입을 즐긴다는 한 남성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다.
예, 안녕하세요.
우측 돌아가셔가지고 저기 가면은 저기 지하철 입구 나올 거예요.
인터뷰를 하기 위해 그가 안내한 곳은 인근 건물의 지하 주차장.
그 유흥업소를 굉장히 자주 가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어느 정도 가세요?
일주일에 한 뭐 네다섯 번?
일주일에 네다섯 번이요?
예.
그 유흥업소라면 이제 어떤 데를 다니시는 건가요?
주로 많이 가는 데는 이제 하드 쪽 많이 가고, 하드 같은 경우는 들어가면은 뭐 술 마시고 아가씨들이랑, 네, 아가씨들이 마지막에 손으로 다 손님마다 다 이제 다 처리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하드 안 간다 그러면은 일반 단란주점 가가지고 그냥 아가씨들 옆에 놓고서 그냥 얘기하고 술 마시다가, 네, 끝난 다음에 뭐 2차 나가는 거지. 근데 뭐 2차 나가서도 좀 별로다 그러면 뭐 안마 가는 거고요. 예. 맨날 술 마시고 뭐 일요일까지 마실 수는 없으니까 뭐 휴일이나 이쪽에 있을 때는 뭐 오피도 가고 아니면 뭐 키스방도 가고. 아직 뭐 가보진 않았는데 뭐 신종 프로 때문인가? 포옹방이라는 게 생겼대요. 네, 아직 뭐 쉽게 말하면은 뭐 이제 상반신 위주로 터치만 하는 거지. 어차피 키스방이건 포옹방이건 할 건 다 하니까, 네, 마지막까지 뭐 다 해주겠지. 나도 한번 가보려고요. 예.
마치 무용담을 이야기하듯 당당하게 자신의 경험을 늘어놓는 남성. 각종 유흥업소를 다양하게 이용하고 있는 듯 보였는데 과연 한 달 동안 유흥비로 얼마나 지출되는 걸까?
지금 뭐 둘이 가가지고 그냥 적당히 놀면 한 70 정도? 많아야 80, 뭐 100 나올 때도 있긴 하죠. 뭐 70만 원 정도면 뭐 둘이서 뭐 한 35만 원, 뭐 40만 원 이 정도만 내면 되니까 뭐 한 달에 한 400, 500 정도 나온다고 봐야죠.
한 달에 400, 500이요?
엄청난 금액을 유흥에 쏟아붓고 있는 남성. 자신의 이런 취미생활 때문에 경찰서에 불려간 적도 있다고 한다.
예. 작년 말에 결혼하려고 했었는데, 예, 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예, 올해로 좀 넘겼죠. 예, 한 번은 경찰에서 전화가 한 번 와가지고요. 그게 뭐 카드 결제를 해가지고 좀 놀았는데 이제 그게 어떻게 추적이 돼가지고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빈다고 되나, 변호사 선임하고 다 해야지. 돈을 좀 많이 썼죠. 그래가지고 여자친구한테는 집안 문제가 있어서 네가 좀만 더 기다려줘야 되겠다라고 말하고 뭐 이런저런 돈 문제 때문에 결국은 못했죠.
그 현재도 계속 유흥업소는 출입을 하시는 건가요?
아무래도 그때 걸린 게 뭐 카드 때문이었으니까, 예, 지금 이제 뭐 주로 현금으로 결제하면.
경찰서 출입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유흥을 끊기보다는 단속을 피할 편법만 생각하는 남성.
실제로 최근 유흥 문화의 확산에 따라 온라인상에서는 서로의 밤문화를 공유하려는 유흥 마니아들의 커뮤니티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유흥업소 정보는 물론이거니와 업소 여성들에 대한 적나라한 신상 정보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이곳. 마침 가까운 날짜에 그들의 오프라인 모임이 있다는 걸 확인한 제작진. 회원으로 가장해 그들 사이로 숨어 들어가 봤다. 예상보다 많은 인원에 살짝 당황한 제작진. 모임 안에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32살. 막내네! 여기서 네가 제일 어려! 오늘 여기 오늘 신입이 막내야. 22살이야, 22살. 원래 이렇게 다 나이가 많아요? 아니야, 원래는 너보다 어린 애들도 많아. 대학생도 있고. 근데 오늘 어쩌다 보니까 네가 막내네? 너는 주로 어느 사이트에서 놀아? 저는 아직 여기밖에 몰라요. 사이트가 되게 많아요? 많아. 나 원래 거의 에서 많이 놀았는데 회원도 얘가 제일 많아. 7만 명인가? 물론 나 활동하는 사람은 아닌데 얼마 전에 그 제국이었을 때문에 사이트를 닫았거든. 그래갖고 여기로 옮겨왔어. 제국이었어요? 단속이 봐, 단속.
그들 세계 속에서는 그들만의 언어가 존재하는 듯 알아듣기 힘든 용어들이 제일 먼저 제작진을 당황시켰는데, 그런데 회원 중에 젊은 여성도 있었다.
저쪽에 계신 여자분은 저분도 회원이에요? 아, 실장님!
모임에 참석한 여성은 인근 업소의 실장, 모임 후 자신의 가게로 안내하는 듯했다.
나중에 옆에 앉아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친하게 좀 해봐. 할인 쿠폰도 주고 잘 챙겨주고 와. 야, 너 중동 안 먹었다며. 형, 말해도 마. 내가 진짜 거기 내 상기 웬만하면 안 올리는데 진짜 내가 2년 전 활동하면서 내 상기 딱 두 번 올려봤는데 그 중에 하나가 거기라니까. 아, 진짜 힘들어. 그래, 역시 제일 나은 것 같아. 야간에 괜찮고.
대화의 주제는 주로 업소 여성들을 만난 경험담과 여성들의 평가.
너 업종이 뭐야? 업종이요? 여기 사람들 업종이 다 달라. 나는 상돌이고 저쪽 저 형은 중돌이고. 저는 그냥 여기저기 이렇게 그냥. 네가 막내니까 눈치 보면서 형들한테 술도 한잔 따라주고 어차피 술 마시고 다들 좋아하면서 놀러 갈 거니까 둘 다 좋구나 아마.
아, 근데 우리 철저한 엠빵이다? 회원들끼리 나이가 많고 막 적다고 돈 내주고 얻어먹고 그런 거 없어. 우리 모임 룰이야.
1차 술자리가 끝나면 2차로 이어지는 유흥의 밤. 모임의 주축이라는 30대 후반의 그에게선 더욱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결혼을 하신 거죠?
결혼했지, 맨날. 내가 절반 이상 결혼했을걸. 뭐가 힘들어. 난 집에서 와이프 있는 데서 사이트 이거 해. 진짜. 그럼. 그럼. 내가 결혼하기 전부터 세뇌를 시켜놨지. 나는 영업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걸 해야 된다고. 근데 약속을 했어, 내가. 나는 절대 룸은 안 간다. 어? 바밖에 안 간다. 뭐가 다르냐? 어? 바는 여자들이 앞에서 술만 따라준다. 절대 이상한 짓 안 한다. 이렇게 다 얘기를 해놨어, 나는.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나보고 겁나 철저하다고, 겁나 계획적이다고, 어? 이게 다 장기간의 노력 끝에 이뤄낸 거야, 이게. 어?
사실 의심 안 하세요?
아니요, 이거. 근데 시간 들여서 믿게 해놓으니까 완전 편해, 이제. 와이프랑 술 마시다가도, 어? 오피 가고, 어? 와이프한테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다고 그러고 나가고. 대신 돈은 두 배로 들지. 왜냐면 와이프 혼자 버려두고 왔으니까 미안하잖아. 집에 갈 때 뭐 하나 사갖고 와야지. 어? 와이프. 야야, 오늘 이거 끝나고 탕이나 가자, 탕.
아우 형, 저 이제 진짜 탕 못 가요. 아, 저 얼마 전에 결혼해가지고 3살 됐거든요. 양심에 찔려서 진짜 못 가겠더라고요. 진짜, 아 진짜 근데 꾹꾹 참고 있는데 죽겠어요. 언제까지 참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근데 안 가신대요.
탕만 안 가요? 안 치면 되니까. 근데 정말 돈 많이 들어요. 아, 진짜 죽겠어요.
한참을 즐겁게 웃고 떠들던 유흥 커뮤니티 회원들, 다들 일어나는 분위기인데 결국 업소로 이동하는 듯한 사람들. 그들의 밤은 지금부터가 시작인 듯했다. 유흥의 중심에 서 있는 그녀들, 호스테스. 한 번도 밝혀진 적 없는 그녀들의 삶.
아가씨가 공사 치는 거죠. 그러니까 뜯어먹는 거.
그리고 헤어날 수 없는 유흥의 덫에서 허덕이는 남자들. 잠시 후 계속됩니다. 강남 역삼동의 번화가. 길 안쪽으로는 헤어샵들이 밀집돼 있는데 헤어샵 내부의 손님들의 분위기가 뭔가 남다르다.
여기 이제 주로 오는 고객은
다 아가씨 손님. 여자아이들 거의 80%, 8, 90%. 선수촌이라고 많이 얘기해요. 여기서부터 이제 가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가게 길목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실내 흡연하는 모습들도 쉽사리 볼 수 있는데
예, 허용하죠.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거의 절반 이상이 다 흡연을 하기 때문에 거의 하죠. 70, 80%.
이곳에서 만난 호스티스 최여린.
근데 내가 돈 안 받고 만나주니까 처음에는 되게 점잖은 사람이었는데 술 먹더니 본색을 드러낸 거야. 막 욕하는 거 있죠. 막. 네가 여기서 일한다고 뭐라 되는 줄 알아? 그래서 뒤에 막 욕하고 막 이러고 막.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게 말진상이야, 말진상. 정신적으로. 내가 왜 이런 찾아 나온 거야? 이런 말 듣고 앉아있어야 되나 막 이런 거. 그리고 손진상은 피아니스트라 그래요. 피아니스트. <laughs> 피아니스트라고 이렇게. 여자가 있으니까 조금씩 이제 이런 데도 만지고 이런 데도 만지고 하는데 좀 지나친 같은 경우는 막 가슴도 만지려고 그러고 막 피아노 졸라
헤어 디자이너와 어제 왔던 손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듯한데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재작년 겨울부터요.
이 일을 시작하시게 된 이유가 뭐예요?
어차피 사무실에서 일해도 돈도 얼마 안 되고 이런 일 같은 경우는 젊었을 때 아니면 못하니까 젊었을 때 그냥 바짝 벌고 벌 때 벌고 나이 들어서 할 일은 아니니까.
수익이 어느 정도 나와요?
한 달에요? 8, 900? 네.
대기업 월급을 웃도는 그녀의 수입. 하지만 많은 수입만큼이나 지출도 많다고.
일어나가지고 미용실 가서 세팅하고 그러면 65,000원에. 세팅 끝나면 바로 콜을 불러요. 콜 타고 출근해서 10,000원을 또 써요. 그럼 그 75,000원에 가게에서 또 일을 하고 퇴근하고 또 콜을 불러요. 그럼 또 10,000원에. 거의 한 10만 원은 그냥 나가는 거예요. 네, 하루에 그렇게 나가요. 용품 같은 것도 이제 사기도 하고 내가 버는 만큼 나도 이제 투자를 해야지 좀 초이스도 좀 잘 내고 끝나고 애들끼리 호빠 가서 돈 쓰는 것도 있고.
꽃바를 가요?
네, 가죠. <laughs>
굳이 여기서 일을 해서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었는데 또 거기 가서 다시 돈을 쓸 이유가 있나요?
근데 우리도 이제 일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이렇게 가가지고 그냥 남자 안 치고 술 마시고 편하게 놀고. 진짜 자주 가는 애들은 하루 벌어서 그날 벌어서 그날 호빠 가고 또 다음날 나와서 또 벌고 또 호빠 가고 막 이런 애들이 되게 많아요.
돈이 이제 좀 돈처럼 안 보이는.
그렇죠. 막 어릴 때 막 알바고 쉬고 막 4, 5천 원 받고 커피집에서 일할 때는 막 진짜 이것도 막 달달달달 떨었는데 항상 현금이 많으니까, 솔직히 현금이 많으니까 별로 이제 감흥이 없는 거 막 10만 원짜리 막 몇십 개 받아도 막 별로 이제 감흥이 없어요.
인터뷰가 마무리될 무렵 어디론가 전화하는 그녀.
역삼동이야. 1번이야, 1번지.
짧은 거리지만 콜을 부르는 여린 씨. 그렇게 그녀는 유유히 그녀의 세계로 돌아갔다.
남성들에게 유흥 문화란 어쩌면 한 번씩은 거쳐가게 되는 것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유흥의 끝은 결국 성매매라는 범죄 행위에 도달하게 되는데, 뿐만 아니라 유흥의 쾌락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스스로를 파멸로 이르게 하는 경우도 허다하다고. 제작진은 동생의 유흥 행각이 도를 넘어서고 있다는 한 남자의 제보를 받고 그를 만나봤다.
동생분이 지금 어떤 상태?
애가 평소에 성격도 되게 소심하고 여자들 만나는 것도 잘 못 보겠더라고요.
여자친구 사귄 적이 없어요?
예, 여자 만나는 거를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아예 거의 없어요.
원래 여자에 관심 없으신 건 아니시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평소에 좋아하는 여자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잘 못 만나더라고요. 학교 다닐 때 좀 따돌림을 좀 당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가라는 생각도 들고, 돈을 어디다 쓰는지 허구한 날 돈 없다 그러고, 그 사채 업자랑 통화하는 걸 제가 또 우연히 들었어요. 또 적금도 다 깨고 여자가 생겼다는 거예요. 무슨 일 하는 여자냐. 처음엔 얘기 안 하더라고요. 참, 안마방에 있는 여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간 거예요, 매일 거기를. 아예 그냥 다 쏟아 부은 거죠, 돈을 거기다가.
어릴 때부터 유난히 소극적이었다는 유성 씨의 친동생 재성 씨.
자기 스스로 그런 재미, 삶의 의미, 흥 이런 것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외부의 어떤 강한 도움과 자극이 필요한 거죠. 그 유흥업소에 가면 자기를 환영해주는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
유성 씨는 그런 동생의 길을 살려준다는 이유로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했다고 한다.
유흥업소를 좀 데려갔어요. 유흥업소 데려갔는데 여자애들 오면 초이스하고 옆에 앉혀서 같이 술 먹고 놀고 그런데요. 그쪽 애들이 좀 잘 맞장구 쳐주고 좀 잘해주잖아요, 남자들.
유흥에 빠진 동생. 그런 동생의 모습이 자신의 탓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안타까운 유성 씨.
속 터지죠, 정말.
며칠 후 유성 씨에게 또다시 연락이 왔다. 몇 시간 전 전화통화에서 오늘도 업소를 찾을 듯한 낌새를 보였다는 것.
전화 계속 안 되네요, 지금.
결국 동생 재성 씨는 전화를 받지 않고 그런 동생이 답답하기만 한 유성 씨. 몇 시간 후 동생 재성 씨의 연락을 받고 유성 씨와 함께 그가 있는 곳으로 향한 제작진.
야, 너 어디 갔다 왔어? 어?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어? 뭐야? 어? 뭐가?
네, 저희 방송에서 나왔는데 형님이 좀 동생분.
아, 이거 찍는 거야? 찍지 마세요.
저 동생이랑 얘기 좀 할게요. 예. 좀. 일로 와봐, 엄마.
형 유성 씨는 일단 당황한 동생을 달래려는 듯 제작진에게 둘만의 시간을 요구했다.
너 또 안마방 갔어? 야, 왜 이렇게 거길 다녀? 너 적금 넣겠다며? 어? 아, 미친 거 아니야?
내 돈 아니야? 까놓고?
그게 왜 네 돈이야, 임마. 너 그리고 사채까지 끌어 쓴다며? 어?
아이, 그니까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어?
아.
너 형한테 돈을 달래, 뭘 달래?
어?
아, 그만해.
그 기집애, 어? 그 기집애가 너한테 그냥 결혼하려고 만나는 거 같아?
아이,
아이, 야, 아이, 새끼가, 아유, 씨. 야, 야, 이 새끼야.
아, 왜 때리는데? 아, 형 저야?
아우, 나, 씨.
점점 험악해지는 형제의 분위기.
야, 너 이 새끼.
보다 못한 제작진.
그만하라고.
일단 상황을 진정시키는 게 우선이라는 판단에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들었다.
야, 아우, 나, 씨.
형님 되시는 분이 그 동생분 좀 걱정을 많이 하셔서 저희한테 전화를 한번 주셨었어요. 그래서 동생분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제가 왔거든요. 그 형님 말씀으로는 거기 여자분을 좀 만나러 가시는데
그 있는 여자 미안하고 괜찮아서 몇 번 갔어요.
사채도 쓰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혹시 거기 일하시는 그 여자분한테 돈 빌려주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쓸데 있다 그래서 그냥 좀 빌려줬어요.
얼마나 빌려주셨어요?
500인가.
뭐, 니가 임마. 아유, 씨, 500.
알아서 할 거야.
업소에서 만난 여성을 위해 사채까지 빌렸다는 재성 씨.
근데 저기 일하기 싫은데 가게에서 좀 빚진 게 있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말해서 그냥 제가 가게 일하지 말라고. 아, 그러니까 안 줄 것도 아니고 그냥 빌려준 거야, 빌려준 건데 준 게 아니라.
그녀는 정말 그 돈으로 업소를 벗어난 것일까?
그래서 그분은 이제는 일을 그만두셨나요?
이게 잠깐 그만뒀는데 아직 하고 있어요.
왜 돈 빌렸으면 갚았으면 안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잠깐 빌려준, 잠깐 안 하겠는데 근데 뭐 집안에 동생이 사고를 쳐가지고 돈이 좀 필요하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하는 것 같아요.
죽이고 있네. 너한테 그냥 아유, 돈 뜯어낸 거지. 뭘 빌린 거야.
아, 빌려준 거야. 안 갚으려도 아니고.
시종일관 그녀를 변호하는 재성 씨. 그녀는 정말 재성 씨에게 진실을 말한 것일까?
그러니까 일을 그만두길 원하잖아요. 이제 그 사람이 이제 마음이 있다 보면 일 그만둬라. 이제 일 그만둬라 하면 아, 나 빚 있다. 빚 있어서 못 그만둔다. 이렇게 말하면 뭐 돈도 나오고. 아가씨가 공사 치는 거죠.
공사 친다 그래.
그냥 뜯어먹는 거.
일부 업소 여성들이 자신을 찾는 남성에게 돈을 뜯어내기 위해 벌이는 행동, 일명 공사.
그러니까 뭐 좋아하는 척, 뭐 마음에 있는 척 이제 아가씨가 이제 연기해서 뭐 하다 보면 이렇게 좀 뭐 공사칠 사이즈 나오면 그렇게들도 많이 하니까. 그냥 단지 그냥 나한테 돈 주는 사람인 거지. 응. 그냥 병신이지 뭐.
현직 업소 여성의 인터뷰는 어쩌면 재성 씨 역시 그녀의 공사의 희생양이 아닐까 하는 의구심을 남겨주는데,
그 여자분이 거짓말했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아니, 아니에요. 이게 돈을 정말 막 뜯어먹고 그런 애가 아니라 갚을 건데 좀 내가 좀 오래 빌려줬다 네 생각하는 거고. 완전히 빠졌구만.
어쩐지 목소리에 자신이 없는 재성 씨. 어쩌면 재성 씨 스스로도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있는 듯 했다. 돌아가는 형제의 모습은 서로에 대한 미안함과 때늦은 후회로 뒤섞여 있는 듯 했다.
이 건강한 교제, 이 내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는 대화, 너무 자극적인 것을 찾지 말고 평범함 속에서 어떤 의미를 찾으려고 하는, 삶의 의미를 찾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사회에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유흥 문화. 어떤 이는 단순한 쾌락이라고, 또 어떤 이는 남자라면 누구나 거쳐가는 과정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순간의 쾌락 때문에, 또 단지 돈 때문에 서로에게 남는 수많은 상처와 불신들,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그들의 인생은 누구의 책임인 것일까? 주식회사 클레어스에서 달팽이 클렌저를, 주식회사 클레어스 코리아에서 블랑시크릿 미백 치약을 드립니다.